현역가왕 두 방출자 열 명 충격 공개. 현역가왕 이에서 예상 못한 스포 공개. 현역가왕 이 분 삼 회에서 서른네 명의 출전자 순위가 처음으로 매겨진다. 현역 가수들만 모인 경연인 만큼 일단 자체 평가전 순위 공개 후 본격적인 팬덤 경쟁이 시작될 전망이다. 십 일 오후 방송하는 현역가왕 이 분에서는 진해성을 비롯해 김호연, 이현승 등 세 가수가 자체 평가전을 치른다. 이들의 무대가 끝나면 이전 일, 이 회에서 이미 무대에 나선 가수 서른두 명의 순위가 모두 매겨진다. 현역가왕 이 분 중간에 투입된 신유 박서진의 순위는 어떻게 정해질지 불확실하다. 중간 투입으로 논란이 된 만큼 두 가수는 자체 평가전을 아예 건너뛸 가능성이 있다. 현역가왕 이 분 일 회에서는 서른세 표 만점자가 둘, 환희, 황민호 나왔다. 서른두 표를 얻은 최수호, 신승태, 성리가 오 강을 형성했다. 이 회에서는 만점자 없이 재하, 박구윤이 서른두 표를 받아 상위 일곱 명이 정해졌다. 그 밑으로 에녹, 양지원, 한강, 최우진 등 서른한 표 득점자가 분포한다. 김수찬은 서른 표를 받았지만 톱십에 들지 못할 만큼 상위권 다툼이 치열하다. 진해성이 현역가왕 이 분 삼 회에서 어떤 성적을 거둘지 미지수다. 다만 안정적인 무대 운영이 가능하다면 서른 표 이상을 기대할 만하다는 게 팬들 의견이다. 김호연, 이현승의 내공도 만만찮아 상위권 싸움을 더 뜨거워질 수 있다. 관심을 모으는 하위권 방출 후보 열 명도 모두 추려지게 됐다. 현재까지 일 회에서는 송민준 스물네 표, 김준수, 강문경 각 스물일곱 표 등 세 명이 하위권이다. 이 회의 경우 강설민 스물세 표, 나태주 스물일곱 표, 정다한과 공훈 각 스물여덟 표, 김중연, 곽영광, 효성 각 스물아홉 표 등 일곱 명이 나와 딱 열 명이 구성됐다. 만약 진해성, 김호연, 이현승의 점수가 서른 표 이상이면 강설민, 송민준, 나태주, 김준수, 강문경, 정다한, 공훈, 김중연, 곽영광, 효성이 패자부활전을 치를 가능성이 있다.
예측하기 힘든 잔인한 승부가 벌써 시작되는 현역가왕 이 분 삼 회는 십 일 오후 열 시 방송한다. 이. 현역가왕 이 신동엽. 현역 무대의 와이프 언급. 내가 저런 목소리를 가졌다면 와이프가 훨씬 행복해했을 듯. 현역가왕 이 엠씨 신동엽이 죽음의 데스매치에서 생존하기 위해 현역들이 선보이는 역대급 무대에 극과 극 반응을 터뜨린다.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첫 방송된 엠비엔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이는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십일월 사 주차 비드라마 검색 반응 부분 탑 일, 비드라마 검색 이슈 키워드 탑 일 대 삼 위까지 싹쓸이하며 화력을 폭발시키고 있다. 십 일 오늘 밤 아홉 시 십 분 방송될 현역가왕 이 삼 회에는 예선전 남은 무대와 함께 방출 사인방과 엠브이피가 발표된다. 이어 자체 평가전에서 생존한 삼십 인 현역들이 일 대 일 데스매치 현장 지목전에 돌입한다. 이와 관련 엠씨 신동엽은 강대 강 현역들이 맞붙은 무대 이후 마스터들이 이번 라운드가 제일 힘들다라고 입을 모아 한탄을 터트리는 상황에서 두 분 노래를 듣는 내내 내가 저런 목소리를 가졌더라면 우리 와이프가 훨씬 더 행복해했을 텐데 두 분 무대 행복하게 들었습니다 라고 진심 어린 마음을 전한다. 신동엽의 위트 있으면서도 따뜻한 평가에 긴장감이 역력하던 두 현역들이 한층 안정을 되찾는 모습이 펼쳐지면서 훈훈함을 드리운다. 하지만 이후 엠씨 신동엽은 한 참가자의 무대를 내내 경직된 모습으로 지켜보다 무대가 끝나자 심호흡과 함께 휘청댄 채 자리에 앉으며 미친 엑스엑스라는 의중을 알 수 없는 육두문자 혼잣말을 내뱉는다. 과연 신동엽이 참가자의 무대에 격한 반응을 내놓은 이유는 무엇일지 궁금증을 모은다. 그런가 하면 딜 대 일 데스매치를 앞두고 삼십 인의 현역들이 사활을 건 역대급 무대를 선보이는 가운데 마스터들 역시 업그레이드된 퀄리티만큼 촘촘해진 기준점을 적용한 디테일 심사로 현장을 얼어붙게 만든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막상막하인 두 참가자의 무대에 모두가 감탄을 터뜨리지만 정작 마스터석에서는 냉정한 심사가 이어지면서 현역들을 긴장하게 한 것. 특히 현역가왕 이를 통해 처음 트로트 도전에 나선 환희는 심사평에 귀를 기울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심사를 와, 망한 것 같은데 라고 불안감을 드러낸다. 과연 환희는 현역들이 필살기를 풀어놓은 데스매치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리고 냉철한 마스터들의 심사를 통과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엠비엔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이는 한일 수교 육십 주년 기념 대기획으로 이천이십오 년 치러질 한일가왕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남성 현역 가수 탑 칠을 뽑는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이다. 십이월 십일 밤 아홉 시 십 분 삼 회가 방송된다. 삼. 박서진. 군 면제 잡음 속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참석 신인상 수상할까 공식 입장. 군 면제로 잡음이 이어지고 있는 가수 박서진이 예정대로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 참석한다. 십이월 십일 박서진 소속사 타조엔터테인먼트 측은 뉴스엔에 박서진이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 참석한다라고 전했다. 박서진은 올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에 출연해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다. 안타까운 가정사부터 여동생과 티격태격하는 모습 등을 공개하며 활약했고, 올해 시상식에서 유력한 신인상 후보로 손꼽히고 있다. 앞서 박서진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에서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 초대를 받았다고 밝히며 수상에 대한 기대도 내비쳤다. 그러나 최근 박서진을 둘러싸고 군 면제 문제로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다. 소속사는 지난달 이십팔 일 박서진이 이십 대 초반 병무청 신체검사를 거쳐 병역 면제 판정을 받았다고 전했다. 박서진은 가정사 및 극심한 질환으로 인해 정상적인 군 복무를 하기에 부적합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실제 박서진은 방송을 통해 어머니의 자궁경부암 투병, 사십구 일 차로 두 형의 연이은 사망, 생계를 위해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아버지를 따라 배를 타야 했던 안타까운 가정사와 이 때문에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상황을 공개했다. 그럼에도 지난달 이십팔 일 케이비에스 시청자 청원 게시판에는 국방의 의무를 회피하는 공인은 제발 공영방송에 출연시키지 말아주세요라는 제목의 청원이 게재됐다. 청원인은 박서진이 매체 인터뷰를 통해 히트곡 하나만 내고 군대 가고 싶다라고 언급했던 것을 지적하며 오늘에서야 이십 대 초반의 가정사로 인한 정신질환으로 병역 면제 판정을 받았다는 기사를 올리는 이유는 뭔가라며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오게 만들어준 팬들에게 이런 상식 이외의 행보는 국민을 우롱하고 기만하는 행위다 라고 청원 이유를 밝혔다.
이후 박서진은 십이월 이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이천십사 년 십일월 스무 살에 받은 병역 판정 검사에서 칠 급 재검 대상으로 판정받았고, 이후 여러 차례의 재검사를 거쳐 이천십팔 년 최종적으로 오 급 전시근로역 판정을 받았다. 약 십여 년 전부터 현재까지 병원에서 꾸준히 관련 치료를 위해 약물 복용과 심리치료를 병행하고 있다고 해명했다. 이어 정신질환으로 군대 면제가 됐다고 하면 저를 향한 시선이 부정적으로 바뀌어 방송과 행사 등 저를 찾아주시는 곳도 없어져 가수로서의 활동에 차질이 생길 것 같아 너무나 무서운 마음도 들었다. 과거 인터뷰에서 병역 면제를 이미 받았다는 사실을 바로 입 밖으로 내기가 어려웠다. 따라서 평소 꿈으로 삼았던 히트곡이 목표라고 답했다. 이 답변이 이렇게 큰일로 불거질 줄은 미처 몰랐다라고 해명했다. 사. 너처럼. 지능 낮은 최순실 딸 정유라. 이채연 반말로 맹비난 논란 지슈에스. 정유라가 이채연을 비판했다. 팔 일 최서원, 최순실, 의 딸 정유라는 개인 계정을 통해 가수 이채연의 기사를 캡처해 올렸다. 이는 이채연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촛불 집회와 관련해 소신 발언을 한 것으로, 이에 대해 정유라는 정치 얘기하는데 위치 중요하지 않고 필요 없는 게 맞거든? 근데 너처럼 여태까지 일도 관심 없다가 갑자기 말을 얻는 게 문제라고 지적했다. 이어 정유라는 국회 예산이 작살이 나든 탄핵안이 스물두 번이나 올라가서 국정이 마비됐든 내 알량한 선민의식이란 개념 남녀 타이틀이 나라 돌아가는 것보다 중요한 애인지, 그것도 아니면 정말 지능이 낮은 건지 모르겠는? 나라가 썩어갈 땐 무관심과 내 일로 바빠. 방조 내지는 동조하다가 갑자기 이때 나대면서 말을 얻는 게 문제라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정신 차려라. 너 민주당이 예산 작살 내놓은 거 내가 하나라도 지금 알고 짓거리냐며 간첩법 반대. 이재명 선고에 맞게 입맛대로 입법 추진. 복지 원전. 경찰 검찰 예산 삭감. 국방비 삭감. 너네는 무슨 일 터지면 다 책임지는 거지? 검경도 군인도 안 찾는 거지? 그 정도 책임은 가지고 나불나불해야지 라고 했다. 또한 계엄이란 단어 하나에 꽂혀서 공산주의라고 거품 무는 게 공산주의가 아니라 냅다 지르고는 안 그런 척 불리하게 상황 돌아가면 저는 그저 가수, 배우예요 하고 매번 그 꼴 보는 것도 한두 번이지. 연예인이니까 목소리를 내는 거? 연예인들은 찾아보지도 않고 매번 선동에 휘말려 다른 사람의 의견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질러놓고 책임은 안 지더라라고 맹렬히 비난했다.
덧붙여 말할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거다. 자유롭게 말하고 싶으면 상황을 똑바로 알고 지껄이고 내가 틀리면 책임을 지는 게 민주주의다. 너만 국민이냐? 다른 쪽 절반도 시민과 국민이다. 권리는 너네한테만 있냐? 남의 발언을 제한하고 억제하면서 너희가 민주주의에 갔냐? 너네도 모르는 사이에 공산화됐고 공산화된 것조차 모르는 정도 급의 개돼지라고 힐난했다. 그러나 이 같은 발언은 반말로 이뤄진 데다 자신만이 맞고 넌 틀렸다는 교만스러운 어투와 예의 없는 무례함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앞서 이채연은 소통앱을 통해 팬들과 대화하던 도중 정치 얘기할 위치가 아니라고? 정치 얘기할 수 있는 위치는 어떤 위치인데? 라며 국민으로서, 시민으로서 언급도 알아서 할게. 연예인이니까 목소리 내는 거지? 걱정은 정말 고마워. 우리 더 나은 세상에서 살자. 그런 세상에서 맘껏 사랑하자 고 소신을 전했다. 한편 지난 칠 일 국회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 표결을 위한 본회의를 열었다. 하지만 안철수 의원을 제외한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김건희 특검법 투표 이후 본회의장을 떠나 윤 대통령 탄핵안 표결에 불참했다. 결국 윤 대통령 탄핵안은 의결 정족수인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백 석에 미달해 폐기됐으며 김 여사 특검법 역시 부결됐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표결에 불참한 국민의힘을 비판함과 동시에 오는 십일 일 임시국회를 열어 탄핵을 재추진하겠다는 방침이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출국금지 조치가 내려졌다.